네, 안녕하십니까. 슈리입니다. 아무리 봐도 제가 이렇게 혼자 하다 보니까 조금 부족한 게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량 분석 자료에다가 모델별로 이렇게 중국에서는 어떤 차가 잘 팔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2. 지리에서 만든 보급형 전기차 브랜드 지오메트리의 C입니다. 상세 스펙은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놨고요. 5171대 팔렸습니다. 19위 폭스바겐과 상하이 합작에서 나온 아이디4 크로스입니다. 아이디4X는 제일자동차와 합작한 거죠. 5206대 판매됐습니다. 18위는 지오메트리 A입니다. 5286대 판매되었습니다. 17위는 리프모터의 T03입니다. 5432대 판매됐습니다. 16위는 BYD의 송 플러스 EV입니다. 5518대 판매되었습니다. 15위는 샤오펑의 P7입니다. 6397대 판매되었습니다. 14위는 그레이트월 오라, 장성자동차의 오라의 굿캣 하오마오입니다. 근데 이거는 GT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 그냥 일반 굿캣은 별로라서요. 5119대 판매됐습니다. 13위 리프모터의 C11입니다. 6519대 판매되었습니다. 12위는 광저우 자동차의 아이온 S입니다. 6582대 판매되었습니다. 11위는 둥펑그룹의 아일로스 270입니다. 6864대 판매되었는데 얘는 거의 대부분이 택시 디디용으로 판매되었습니다. 12. 네타의 V입니다. 7583대 판매되었습니다.
그 위 Tesla의 모델 Y입니다. 7640대 판매되었습니다. Tesla는 이번에 상하이 공장 리모델링 때문에 좀 생산이 덜 돼서 모델 3가 없습니다. 8위는 7위 체리의 QQ 아이스크림입니다. 9382대 판매되었습니다. 7위는 BYD의 친 플러스 EV입니다. 11,201대인데 얘는 조금 얘도 택시로도 팔린 게 좀 있는데 이게 구분은 잘 안 되더라고요. 친 그냥 프로인가 그것도 있는데 그게 택시용인지 얘가 택시용인지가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좀 발로 뛰어야 되는데 지금 조금 파악이 어렵습니다. 6위는 역시 7위에서 나온 스몰엔트 샤오마이입니다. 11,202대가 팔렸습니다. 5위는 광저우 자동차 아이온 Y입니다. 12,530대 판매됐네요. 4위는 BYD의 한 EV입니다. 12,837대 판매되었습니다. 사실 BYD 한도 플래그십을 살 게 아니면은 굳이 그 가격대에 그걸 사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조금 있습니다. 3위는 BYD 1 플러스 EV입니다. 19,239대 판매됐습니다. 글로벌로 판매된 아토3가 이걸 기반으로 약간 좀 모델 변경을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2위가 BYD의 돌핀입니다. 24,493대가 판매되었습니다. 1위는 역시 wuling 홍광mini EV입니다. 3,128대 판매되었네요. 자, 그럼 최하위 순위부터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123위인 로이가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 전시차 판매된 거라서 이거 예상 가격가만 나왔고요. 얘를 제외하면은 모든 게 다 그냥 보조금 먹튀급 차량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이징 현대나 기아도 마찬가지로 이거 거의 보조금 먹튀급입니다. 이 차들 다.
그리고 역시 110에서 120권 사이도 프랑스, 미국, 일본 차 여기에 다 있습니다. 리릭도 사실 이게 상하이 공장이나 상하이 공장 여파는, 근데 이건 6월에 끝난 건데 아직도 이렇습니다. 볼보, 아우디는 요쪽 내에 있습니다. 이거 AI 웨이즈라는 U5가 유럽 쪽에서 5,000대나 판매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차가 어떤 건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찾아보고 있습니다. 사실 92까지는 거의 보조금 먹튀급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평가도 나쁘고 별로인 것도 많습니다. 아니, 80위까지도 거의 마찬가지입니다. 규제 회피용 또는 보조금 먹튀용으로 나온 거니까요. 머스탱이 차가 나쁜 편은 아닌데 아직도 포드는 이 반도체 이슈를 해결을 못했나 봅니다. 한 달에 500대 겨우 팔고 있어요. 벤츠는 조금 낫네요. 70위권 안에 들어오는 와 있네요. BMW는 60위권에 있기도 하고 모델 3가 여기 있는 거는 상하이 공산 증산 작업으로 라인 변경 중이죠. 아크폭스 알파 시리즈는 많이 아쉽습니다. 차 자체는 좋은데 광고 홍보를 좀 이상하게 해서 안 팔리고 있습니다. 62위에 스카이월스의 EV6가 있습니다. EV6 이름 도용건인데 이건 나중에 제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좋지 싶습니다. IM 자동차가 상하이 여파가 끝나고 로비 쪽 어느 정도 생산 마무리하고 이제서 생산을 하나 봅니다. 이제 조금씩 판매가 되고 있네요. 50위권까지도 그렇게 사람들의 선택을 많이 받은 차들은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여기까지도 보조금 먹튀와 규제 회피용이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50위권부터 이제 좀 볼만하고 세계적으로도 이름 있는 업체들도 꽤 나오고 이럽니다. 여기에 이제 ID 시리즈가 슬슬 이름을 걸치기도 하고, 그리고 또 30위권 이내에서는 DD 택시용도 많이 있고 합니다. 니오의 ET7은 고가기도 해서 판매량은 좀 떨어지는 편에 속한다고 봐야겠죠. 그리고 여기 홍치가 있는 게 좀 신기하실 텐데 이게 중국 대기업들이 관용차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이 홍치 EQM5는. 그리고 이제 30위부터는 공도에서 좀 자주 볼 수 있는 이들입니다. 지카 001이 가격에 비해서도 엄청 잘 팔리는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중국 전기차 중에서 1위 먹은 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20위권, 여기 때부터는 가성비가 좀 높은 차들입니다.
이 중에서 아이온 S와 지오메트리 A는 TD로도 어느 정도 팔리고 일반으로도 어느 정도 팔립니다. BYD 차 자체가 중국에서 가성비가 높은 편에 속하니까 잘 팔리는 건 당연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브랜드 인지도도 있지만 저는 가성비가 좋다라고 판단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QQ라고 있는데 이게 체리에서 그 홍광 미니 좀 카피해서 팔고 있는 건데 스펙 자체도 조금씩 떨어지고요. 그냥 홍광 미니보다 빨리 나오니까 산다라는 의견이 많다고 합니다. 홍광 미니가 잘 팔리는 거는 이제 요 밑에 사진에 있는 것처럼 이런 3륜차가 중국에서 일부 도시에서 이제 생산이 금지가 되고 있는 도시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규 이제 중국도 이런 오토바이들 번호판 발급하고 있거든요. 이제 번호판 안 주는 거예요, 이런 3륜차들한테는. 그러니까 이제 홍광 미니로 이제 넘어가는 그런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거죠. 뒷좌석을 접으면 적재 공간도 어느 정도 좀 나오고 하니까 그런 이제 실생활에서 중국에서 쓰기에 나쁘지 않은 평가를 받아서 홍광 미니가 잘 팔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중국의 7월 전기차 판매량을 조금 정리해 보았습니다. 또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또는 어떤 부분이 추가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슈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